장터에서 약재를 파는 약방 주인과 건장한 사내가 은밀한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. 사내는 얼마 전 혼례를 치른 새신랑이었다.
주인장, 지난번에 지어준 약, 효험이 아주 대단했소. 덕분이요.
허허, 그러실 줄 알았지요. 제 약은 돌아선 계집도 다시 돌아보게 만든다는 명약입니다.
덕분에 밤마다 아내에게 큰 소리치며 살고 있소이다. 날마다 고깃국에 반찬도 20첩이요.
잘 됐구먼요. 사내란 자고로 기둥이 튼튼해야 집안이 화평한 법이지요.
그런데 말이요. 하나 걸리는 게 있는데. 어찌 그리 소리를 내지르는지 그거 참. 이러다 귀가 머는 거 아닌가 모르겠소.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네.
그건 아마도 나으리의 기력이 너무 왕성한 탓 아니겠습니까? 감당하기 힘드신 게지요. 하나를 얻으면 하나는 포기해야 하는 법.
그런가? 그렇다면 약을 좀 더 약하게 지어야 하는 것 아니요. 아무래도 그래야 할 것 같은데.
에이, 무슨 그런 섭섭한 말씀을. 사내의 힘은 곧 자존심이거늘. 그럴 필요 없이 제가 아주 좋은 걸 하나 드리리다. 잠시만 기다리시지요.
그게 뭐요?
자, 이걸 받으시오. 나리께 필요할 것입니다.
약방 주인이 건넨 것을 보고 의아해하는데.
아니, 이건 귀마개 아니요? 이걸 왜?
귀 아프다면서 그냥 귀를 막으시지요, 나으리.